오늘은 요한계시록 11장 말씀입니다. 제목은 두 증인 일곱 번째 나팔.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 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리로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하루에 한 장씩 요한계시록을 읽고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가고 상당히 빠르게 요한계시록을 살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살피면 중간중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다루지 않고 지나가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이상하게 생각하고 또 큰 일이라도 나는 것처럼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경을 오늘만 읽고 끝낼 것도 아니고 다음에 다시 읽을 때 그 부분을 다시 다루면 됩니다. 그만큼 성경을 자주 읽어야 하고 요한계시록도 차별하지 말고 자주 많이 읽으시면 하나님이 주시는 종말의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11장에는 3절 두 증인이 등장하고 이 두 증인이 1260일, 즉 42개월, 3년 6개월을 예언합니다. 지금까지 여섯째 나팔이 울리기까지 나팔과 나팔 사이의 시간은 알 수 없었지만 여섯째와 일곱째 나팔 사이에는 최소한 3년 6개월의 시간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 10절 이 두 증인이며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합니다. 3년 6개월 후 12절에 하늘에서 두 증인을 불러 올려지면 13절 땅에는 큰 지진이 나서 7,000명의 사람이 일시에 죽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화이고 이제 셋째 화가 기다립니다. 드디어 15절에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립니다. 이 일곱 번째 나팔이 그때까지 믿음을 지키고 있던 사람들, 그리고 이전에 죽어 땅에 묻혀있는 모든 사람들이 영적 몸으로 부활하여 하나님 앞으로 올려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휴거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도 이 휴거의 사건을 알려주고 있죠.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나 삶을 살았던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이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 죽었던 모든 사람들은 다시 한번 살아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날이 영광스러운 부활의 날이 될 것인가, 아니면 영원한 불심판의 최악의 날이 될 것인가는 오늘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선택함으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고 영원한 천국과 상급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조의 하나님이 지구 종말까지도 계획하시고 실행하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신실한 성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서도 여러 증인의 목소리를 통하여 성경을 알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오늘 더욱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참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나팔에 우리도 함께 부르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